반갑습니다. 양현우 중고차의 양현우입니다. <laughs> 아, 아침에 어, 등산했어요. 등산하고 안경을 안 가져왔어. 아, 안경 써야 되는데. 아, 그나저나 보고 싶었어요. 아, <laughs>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아, 안경 없는데도 내가 지금 찍는다 진짜. 아, 나 원래 집에 갔다 올까 하다가 집이 좀 멀어요. 장유다 보니까 좀 멀어. 어. 그냥 오늘은 뭐 이렇게 해서 시간 한번 맞춰보는 것도, 원래 뭐 처음에 뭐 했나? 그냥 이렇게 눈 감으면서 했는데 뭐, 어, 눈 감으면서 하는 건 되지 뭐. 어, 장유산에 아침에 결의하고 등산하고 아침에를 바라보면서 사월달을 음, 시작하는 걸로. 어, 어제 또 중고차 매장에 이렇게 한번 했어요. 어, 할만하더라고. 어, 짐벌이 방전이 다 돼가지고 <laughs> 지금 아예 안 돌아가요. 어, 저도 배터리가 금방 나네, 생각보다. 어, 그 어제 광고를 좀 띄웠는데, 음, 좀 올라오더라고, 검색수는. 그래서 어, 효과는 있다. 어, 어제 넣었어요, 결국에는. 어, 나는 끝까지 봐야 돼. 어, 이제 좀 있으면 구독자가 사백 명 도달할 것 같아요. 음, 많이들 구독해 주신 것 같아요. 예. 한 명 한 명이 쌓여서, 음, 사백 명이 됐는데, 어, 저도 뭐, 그, 누구야, 경상도맘이었나? 어, 그분처럼 그냥 십만 명 찍어야 할 텐데. 어. <laughs> 그거 쉽지는 않다는 거, 구독자 늘리는 게 쉽지는 않더라고요. 그냥 꾸준히 할 생각이에요. 그냥 뭐. 그전처럼 그냥 성의 없이 사진만, 아니 뭐 영상 이렇게 돌리는 것만 하지 말고 얘기도 하고, 두려워할 건 없거든. 두려움은 본인에서 나옵니다. 본인. 음, 본인이 두려운 거지 외부가 두렵다? 아니에요. 본인이 두려운 거야 항상. 그 두려움을 깨버려야 되거든. 나도 두려움이 많아요. 그래서 그거를 파괴적으로 깬다는 거, 두려움을. 음, 내 안에 있는 두려움은 내가 깬다고 보면 돼요. 넘이 깨는 게 아니야. 어. 음, 넘이 무섭다? 아니에요. 내 안이 무서운 거예요. 내 안. 음, 내 안을 강하게 하는 방법. 어. 그런 부분에 대한 관점과 통찰, 어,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십 분 타임은. 음, 중고차 얘기는 많이 안 할 거예요. 중고차 포스에 넣어서, 어, 지금 늘 거는 많아요. 수출부터 할부까지. 어, 그 부분 이제 준비해가지고 따복따복 이제 늘 거예요. 어, 그 얘기는 진짜 할 게 많아서. 음, 커피 좀 마실까? 음. 안경 안 쓰면 좀 그렇네. 눈이 막 돌아가던데. 음. 눈 돌아가면 안 되는데. 딸이 뭐라 하던데. <laughs> 딸 얼굴 좀 올릴까? <laughs> 오늘은 별이 여기 사진에다 올릴 생각이에요. 별이를 그냥 한번 올릴까. 아까 아침에 찍은 거, 음, 이쁜 사진을 별이가 나한테 줘가지고 별이 사연도 좀 늘 거고, 어, 내가 개를 기를 거라고 생각 안 했어요. 한 번도. 개를 기른다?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럼 사람이 운명이라는 게, 어, 내가 하고 싶다 해서 되는 건 아니더라고. 어, 그런 건 있어요. 그래서 별이하고의 사연, 별이 엄마에 대한 사연, 음, 슬픈 사연인데, 별이 엄마는, 음, 무지개를 건너가서 슬픈 사연인데, 어, 그것도 좀 맞춰서 들 거예요. 그리고, 어, 방문 많이 해주시고 검색 많이 해주신 거 진짜 감사합니다. 기도가 통했을까요? 나의 기도가, 음, 하늘에서, 음, 음, 기도가 통해가지고 방문객들이 많이 늘어나고, 장유산을 좀 믹스해서 여기 넣을게요. 어, 그게 제일 나을 것 같아요. 아까 좀 많이 찍었거든요. 정상 올라가는 거. 어, 그렇게 해가지고 일 부 그거하고 이 부는 이제 장유산을 넣어가지고, 어, 그렇게 한다는 거. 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어제 전화 왔더라고. 그 저기 판매왕이. 그래서 네이버 지도 뭐 광고비가 뭐 올라갔네 어쩌네 해가지고 보니까 뭐 올라간 것 같지는 않더라고. 네이버가 요즘에 맛이 간 것 같아. 이런 동영상 플랫폼을 만들어야 되는데 네이버가 왜 이런 걸 안 하지? 이런 거 지금 지도 같은 경우에도 넣어야 되거든요, 사실. 나오게끔. 없어. 어, 네이버를 내가 좋아하는. 음, 안경이 없으면 좀 그렇네요. 어. 쌩, 쌩 까고 하지 뭐. 쌩 까면 되잖아. 음, 음. 어, 산타고 그한 거, 나머지 믹스해서 넣는다는 거, 그리고 고맙다는 거. 아, 뭐, 누구, 누구 되게 고맙던데. 모모 씨도 고맙고, 어, 되게 고맙더라고요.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경상도 맘인가? 그분도 되게 고맙고요. 아, 그분 너무 열정적이야. 멋있어. 어, very good. <clears throat> 멋있게 사시는 것 같아요. <clears throat> 뭐 별거 있나? 열정적으로 사는 거지 뭐, 세상. 어. 아, 나 장사 좀 돼야 되는데 장사 너무 안 돼가지고. 뭐 나아지겠죠 뭐. 오늘은 요 정도 해가지고 안경이 없는 결과로, 어, 안경을 내일은 쓸 거예요. <laughs> 내일 안경 쓰고, 오늘은 그냥, 음, 눈이 좀 돌아가도 이해해 주시고, 눈이 좀 잘 돌아가요. 막 위로 갔다가 옆으로 갔다가, 어, 눈이 잘 돌아가서 눈 맞추는 게 어려워. 어, 그래서 눈은 항상 맞추려고 노력을 하는데 개구리 눈깔이 돼도 이해해 주세요. <laughs> 개구리 눈깔이 되는 것 같아. 내가 봐도 우리 딸이 개구리 눈깔이래. 그래서 아, 개구리 눈깔 같은 분이, 어, 딸 사진 약간 올릴까? 안 보니까. <laughs> 어, 딸 사진 하나 올릴게요. 캡처해가지고. 어. 음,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어, 나머지 부분은 어, 장유산을 찍은 거 그대로 한다는 거. 항상 감사하고 방문해 주신 분들 고맙다는 거, 부자 되게끔 항상 기도한다는 거. 어, 나는 어, 이제 자기에 이제 얘기할 거예요. 이제 어떤 계열의 섹터인지 얘기는 하고, 어, 기도빨 있어, 나. 기도빨 없는 사람 아니야. 기도빨 있어요. 어, 그런 일화를 이제, 어, 십 분 타임에 토요일, 일요일 날 좀 늘려고요. 그냥 스토리 테마보다 조금 믹스해서, 스토리가 너무 길어, 그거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좀 넣고, 오늘은 조금 길 거예요. 뭐 장유산 믹스한 게 좀 몇 개 있어가지고, 그거하고 쇼트든 쇼트대로 조금 몇 개 넣고, 어, 그렇게 좀 오전 보낼 겁니다. 어, 감사하고요. 많이 봐주신 거에 대해서 항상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쁘게 봐주시고 이쁜 문자 보내주신 분들, 저 악플 지웁니다. 악플은 나에게 암적인 존재. 어, 나 악플 지워버려요 그냥. 그리고 너무 심하게 해버리면 가만 안 있어 나. <laughs> 나 무서운 놈이야. 어, 악플 달지 마시고 누구한테든 간에 선플 다세요. 뭘로 욕을 해. 언제 내일 죽을지도 모르는데. 아, 욕, 욕하지 마. 아무튼 뭐 감사하고요. 뭐, 어, 내일 봐요. 어. 즐거운 하루 됐어요. 아, 아 좋다. 아, 우리 별이가 플란다스개 같아. <laughs> 산을 이렇게 좋아해. 아, 플란다스개. 아, 아, 별이는 플란다스개. 아, 숨찬다. 아, 아, 어, 가만히 천천히 가세요. 아, 가자. 그 위험해요. 오세요.
아, 좋다. 아, 좋네요. 정장 입고 나왔어요, 아침에. 바람이 불어가지고. 음, 음. 별이 일로 와봐. 별이야. 인사해야지. 자, 인사 한번 하고. 음. 아, 아침에 좋아요, 여기. 아, 너무 좋습니다. 아, 아침 전기를 다 받아가지고, 어, 사무실에서 올린다는 거. 아, 너무 좋아요. 아, 짐벌도 약이 다 됐어요. <laughs> 아침이라 좀 많이 부어있네. 아, 이제 목욕탕 오다니까 뭐. 아침 샤워하고 나와야죠. 음. 이만 별이하고, 어, 산행을, 오늘 산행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